오늘 먹을 음식은 올라프 제육볶음 바로 먹방 시작할게요. 유리가 이거 올라프하고 제가 화장도 해줬어요. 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머리부터 먹어볼까요? 네, 코부터 일단 먹자. <laughs> 몸통을 고기 딱 얹어서 요렇게 짜잔. 잘했네. 올라프도 어차피 계절 바뀌면서 녹아. 녹기 전에 먹어야 돼. 오케이? 야, 이거 날이 추우니까 고추가 얼어버렸네. 날이 추워가지고 고추가 얼어버렸네. 여러분 양해 부탁합니다. 자, 올라프 하체부터 먹자. 스쿼트를 많이 했구나. 대퇴근이 아주 쫄깃하니 맛있네. 아, 이거 깻잎도 얼었네. 맛있다. 아, 근데 오늘 같은 날씨에는 초록색 채소를 준비 안 할 걸 그랬어. 초록색은 다 얼어버리네. 이거 깻잎을 보여주고 싶어도 이거 보여드리기가 굉장히 힘드네요. 짜잔. 먹방 보고 밥맛 떨어지는 너 이 녀석. 내가 아직 판도라의 상자를 안 열어서 그런데 이것만 열면 아주 그냥 큰일 나요. 말 조심해요. 겨울이라서 추우니까 이거 결을 키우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엄앵란 선생님 아니에요, 여러분. 진정해주세요. 올라프 8. 올라프 요 머리털 부위 여기 하도 반짝거리길래 이거 먼저 먹겠습니다. 제육 잘했네. 제육 맛있네. <laughs> 가슴골 좀 가려줘요. D컵 아니에요. 내 입을 험하게 하지 마세요. 올라프 치아는 흰자예요? 이거 계란 흰자. 올라프 입도 이래 잡아 떼서 먹어. 응? 여러분들 말을 험하게 하면 이렇게 입이 잡아 떼껴요. 조심하세요.
아, 올라프 맛있네. 이번에는 상추. 상추가 이게 계절이 추워서 얼어서 그래요. 겨털 좀 보여주세요. 진심인가요? 엄마한테 등짝 맞음 뭐 이런 거 보냐고. 어머니 오해하지 마세요. 어머니 저 굉장히 저기 정상적인 방송이에요. 어머니, 어머니. 아유, 제육이 맛있네. 아유, 나 모르겠다. 나는 아유 그냥 먹어야겠다. 아유, 제육 좀 더 들고 올까. 이거 양이 밥이 너무 많네. 이거 올라프가 생각보다 덩치가 크네요. 제육 좀 더 가지고 오겠습니다. <clears throat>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미안해요. 이제 소리 잘 들리죠? 밥은 여기 많아요. 이게 다 밥이야. 이게 올라프가 생각보다 좀 크더라고. 두 주걱밖에 안 했는데 당황스럽네. 비벼 먹을까요? 아주 좋은 선택이에요. 메이크업은 여자친구가 해줬어요. 자, 올라프 비벼졌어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남은 양념에 라면사리 조용히 하세요. 당근도 정말 맛있어요. 병진님 사는 게 많이 힘드세요? 사실 이번에 할로윈 데이라서 분장을 했는데 다음에 문어 마녀 분장? 괜찮으시겠어요? 원래 할로윈데이 때 할리퀸 분장을 할까 했거든요. 근데 엘사가 너무 괜찮은 거라. 옷도 어차피 한 벌옷만 사면 되고, 할리퀸 같은 경우에는 스타킹부터 시작해서 가죽 자켓. 이거는 가죽 자켓이 죽을 수도 있겠더라고. 유리 왜? 아, 내가 너무 선정적인 옷을 입고 먹었구나. 이제 좀 괜찮나? 이제 좀 괜찮은가요? 아무래도 가슴이 너무 자극적이었나봐. 정말 댓글을 보니까 나쁜 말을 하고 싶은 마음이 막 울컥울컥 솟네. 아우, 녀석들, 아우.
뭔가 인성 터진 신데렐라 언니 같다고요? 터져보실래요? 오늘 분장 먹방 하면서 솔직히 좀 무서웠어. 이게 제가 한 10월 중순쯤에 주문을 했거든요. 아니 또 때마침 또 겨울왕국 2가 나와 11월에. 어쩌지? 진짜 고소당할까봐 무서워. 이 정도로 명예훼손은 안 되겠죠? 아마 디즈니 분들도 재밌게 보실 것 같아요. 디즈니 분들도 보실 수 있으니까 영어로 한마디 해야겠다. Say yeah. 엘사가 뭐 먹고 불어터진겨? 올라프. 오. 아, 나 역시 물은 삼다수지. 시원하니 좋네. 엘사 형 걸쭉하시네요. 일부러 이런 데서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절대 뭐 숙제 그런 거 아닙니다. 엘사 공주 담배 많이 피시나봐요. 저 담배 안 펴요, 여러분. 노래 불러야지. 우? 우? 입덧 아니에요. 유지 오늘 분장 어때? 좀 잘 된 거 같나? 못된 계모 같다니. 맛있다. 헤어는 이거 가발이에요. 먹방 끝, 바이바이. 어? 여기서 얼굴만 보라색으로 하면 바로 문어인데? 와, 인어공주 미만 잡 아니야 이거? 아유, <clears throat> 이분들 그냥 막 내뱉는 것 같은데 이거. <laughs>